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1월 30일 월요일 아침이네요. 그동안 일주일 내내 추웠던 날씨가 조금은 온도가 올라서 오늘부터는 날씨가 조금 포근해진다고 하네요. 1월 30일 월요일 아침 일출 시작합니다. 와, 어제부터 해가 저 건물과 건물 옥탑 사이에서 떠오르는 게 바라보입니다. 벌써 한 칸, 두 칸째 올라오네요. 네, 오늘도 동쪽 하늘에는 맑은 하늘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멋진 일주일 시작 월요일 아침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건물이 불타는 것 같죠? 네, 그러나 불은 안 붙어요. 네, 자, 이렇게 올라오는 순간을 함께 즐기면서 1월 30일 월요일 아침 일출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기쁜 날이 있어요. 오늘은 태백에 있는 눈꽃축제장에 이제 일출 찍고 아침 먹고 <laughs> 그리고 가려고 합니다. 네, 어제 토요일, 내일까지 축제랍니다. 네, 금, 토, 일, 월, 화 이렇게 해가지고 태백의 그 단골 광장에서 눈조각 축제장, 그러면 등반대에 여러 가지 눈에 대한 그런 축제를 하는데 오늘 제가 구경 가려고 그래요. 허니할배하고 허니할매 <laughs> 갑니다. 이따 거기서 실방도 할 거예요. 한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제가 라이브 실방을 하니까 혹시 <laughs> 알람 뜨면 들어와서 한번 태백의 눈꽃 축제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따 또 만나요. 네, 그러면 해가 쭉 올라오는 광경을 다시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보세요. 해님이 쭉쭉 올라옵니다. <laughs> 멋있는 광경입니다. 네, 해가 또 마지막 색깔까지 올라왔네요. 네, 아, 해님은 매일매일 뜨는 위치가 바뀝니다. 어제보다도 좌측으로 또 조금 옮겨갔어요. 네, 찬란한 희망의 꿈의 태양이 오늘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도 허니연구소 일출을 전하는 일출전도사 할매입니다. <laughs> 허니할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이 건물 위에까지 올라갈 때까지 한번 지켜볼까요?
아, 해님이 참, 오, 새도 한 마리 날라주네요. <laughs> 까치 까마귀들의 소리가 여기저기 들립니다. 오늘도 1월 30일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주님이 드디어 <laughs> 님이 옥탑 위에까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와, 아주 멋있게 올라오네요. 쭉쭉 올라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위로 동그랗게 백열등 켜진 것처럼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렇게 해 떠오르는 순간을 바라보면 아주 기쁩니다. 아우, 너무 멋지잖아요. <laughs> 이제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해님이 아우, 위에까지 올라왔네요. 네, 완전히 백열등이 켜있는 모습으로 찬란한 태양이 올라왔습니다. 와, 멋진 순간입니다. 아, <laughs> 오늘 1월 30일 월요일 아침 오늘의 일출, 아, 멋있게 또 구름 한 점 없는 동녘 하늘에서 또 우리가 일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우, 너무나도 감사하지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멋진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네, 저는 오늘 태백 눈꽃축제장으로 조금 이따 9시에 출발합니다. 아, 가가지고 태백의 눈꽃을 많이 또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제가 11시에서 12시 그 사이에 번개 방송할게요. 그러면 혹시 알람 <laughs> 울리면 들어와서 보시면 아주 좋은 눈꽃 현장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즐거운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